주님께서 나를 살리셔. 아멘. 십자가의 피로 구원하셔. 아멘. 오 주님께서 나를 살리셨어요. 전혀 알지 못한 참 기쁨일세. 아멘. 이제 나는 주님만을 의지하리라. 젠정 놓지. 아멘. 오 주님께서 나를 살리셨네. 전혀 알지 못한 자. 아멘. 오 주님께서 나를 사랑 독생자를 주신, 독생자를 주신 참사랑일세. 아멘. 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네. 독생자를 주신 참사랑이. 이제 나는 주님만 의지하리요. 젠정 놓지 않으리. 아멘. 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네. 독생자를 주신 자. 아멘. 오 주님께서, 오 주님께서 나를 도우셨네. 크신 그늘로 승리하리, 승리하리라매. 오 주님께서 나를 도우셔 크신 능력으로, 크신 능력으로 아멘 아멘. 이제 나는 주님만을 의지하리라. 젠정 놓지 않으리. 아멘. 오 주님께서 나를 도우시네. 크신 능력으로 승리하리라.
아멘. 우리 승리하며 나갑시다. 이 승리는 빅토리인데 승리는 주님만이 주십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고 능력과 권세로는 한계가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면 능히 이기고 다스리고 지배하고 함께하십니다. 이 아버지 앞에 우리가 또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으면 다시 한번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가서 저와 여러분이 성화의 단계에 이르는 축복된 우리 영락교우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한 사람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이 다윗 왕은 이스라엘 왕국의 제2대 왕으로서 40년간 통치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국을 통일시키고 오랜 시간 동안 평화를 거룩하게 이룩한 바로 이스라엘 왕국의 전성기를 이끈 왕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 왕은 목동으로서, 음악가로서, 시인으로서, 군인으로서, 정치가로서, 예언자로서 등등의 아주 다재다능합니다. 또 유대교의 토대를 가지고 종교적으로 이스라엘 왕국을 통합시키는 또한 절대적인 공헌을 한 사람이 누구였다? 다윗 왕이었습니다. 또한 성서에서도 다윗 왕의 왕가를 통하여 인류를 구원한 메시아가 출현할 것이라 라는 이 기록이 있을 정도로 하나님의 신임을 받은 왕이 바로 다윗 왕이었어요. 이렇게 쓰임 받기 전에 수없는 고통이 있음을 본문에서 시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다윗이 사울의 낯을 피하여서, 사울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죠. 우리나라의 초대 왕은 누구였죠? 이승만 대통령이었죠. 예, 그러듯이 자, 다윗이 사울왕의 초대 왕의 낯을 피하여서 블레셋으로 망명을 한 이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왕의 호의로 사랑으로 시글락이라는 작은 성에 머물게 된 이 다윗은 이래저래 마음 편할 날이 없어요. 망명돼서 피신해 있으니 그 마음이 뭐가 편하겠습니까? 사울의 눈을 피해서 블레셋에 머무는 것도 편치 않았는데, 아이 블레셋 군대가 사울왕이 집권하는 유대를 공격하기 위해서 떠날 때에 다윗도 같이 무엇을 해달라? 출전을 해달라는 거예요. 유대를 공격하기 위해서 떠날 때 다윗도 어쩔 수 없이 연합군이 되어서 출전을 했으니 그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난감하겠습니까? 참 난감하기 그지없는 이 상황이 다윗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지만 출전한 지 3일 만에 블레셋 이 장관들의 미움을 사서 1절에 도중에 어디로 돌아왔느냐? 따라합시다. 시글락으로 돌아왔다.
예, 다윗이 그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를 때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더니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이 말씀이라 미움을 샀는지 어쨌는지 사흘 만에 시글락으로 돌아온 이 다윗이. 그런데 이것 어찌 된 일인지 시글락에 도착해 보니 눈앞이 더 기가 막힌 광경이 벌어진 게 아니겠어요? 그 사이 아말렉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온 성이 다 불이 탔습니다. 불이 타면 무슨 더미가 됩니까? 잿더미가 되고 마는 거죠. 이 처자들은 모조리 사로잡혀 갔습니다. 그 상황이 어찌나 비참했던지 그의 부하들은 그 잿더미 집 주변에 앉아서 울 기력조차도 없을 정도로 2절 4절에 보면은 따라합시다. 통곡을 했대. 통곡을 했어. 집도 절도 다 없어졌잖아. 잿더미가 됐잖아요. 얼마나 처참한 상황입니까? 급기야 감정이 복받친 부하들은 다윗을 향하여 돌을 들고 막 죽이려고 달려든 게 아니겠어요? 6절에 보니까 아유 어쩌다 다윗이 이 지경이 됐을까? 아유 지금 사울왕에 쫓겨가지고 시글락으로 쫓겨가가지고 시글락에서 이제 블레셋으로 참전하라 하니 참전했는데 3일 만에 쫓겨나서 오다 보니까 아이 다윗을 향해서 돌로 치러 죽이려고 하네. 어떻게 생각하면 죄가 아무것도 없어. 혐의가 없어. 한마디로 세상 재판관에서도 혐의가 없단 말이에요. 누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보더라도 혐의가 없는 다윗이. 이때 다윗은 자신의 심정을 시편 102편 6절에서 7절에서 고백을 합니다. 나는 광야에 방아쇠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같이 되었사오니 내가 밤새 우니 지붕에 애로운 참새 같구나. 그러니까 시인이죠. 방아쇠 같다. 이 뜻은 그 우는 소리에서 그 이름의 구원을 기원을 찾습니다. 그리고 사막 올빼미 있잖아요. 올빼미로 보는 학자도 있는데 분명한 것은 이 광야가 이 새를 꾸미고 있음을 볼 때 기자는 자신의 애로움과 비애를 생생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나는 방아쇠 같다 라고 쓰고 있어요. 여기서 또 부엉이 같다. 히브리어로는 코스라고 말하는데 부정한 새로 분류되고 있는 것이 레위기서 보면 부엉이입니다. 그래서 올빼미를 총칭하는 용어인데 본절의 묘사는 고통자가 자신을 너무 부족한 존재로 간주하고 있은가 그 상황이 너무도 외로움과 고독으로 인해서 더욱 악화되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 방아쇠 같았다. 이해되세요? 부엉이 같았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이 얼마나 절박했으면. 이 같은 묘사는 죽음에서 거의 다다른 존재에 관한 묘사이기도 하다라고 시편 88편 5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다윗이 이 지경이 된 이유가 있더라 이거요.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이유가 있다.
고통에는, 고난에는 이유가 있다. 왜 이유가 있느냐? 고난 중에 다윗의 모습은 변질이 됐어요. 목숨을 부지하려고 블레셋에 들어간 것부터 문제가 있었다라고 성경에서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는 잘못이 없는데 망명할 수도 있잖아요. 자기 고국을 떠나서 걸음아 나살리라 타국에 갈 수도 있는데 그것부터 그는 잘못됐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어요. 자신의 지혜로 살아보려고 블레셋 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채 하는 거 보세요. 춤을 질질 흘러가지고 턱수염에, 그때는 수염을 길렀거든요. 우리 조선시대에만 해도 얼마나 수염들을 많이 길렀습니까? 고려시대도 그는 당연으로 그랬듯이 이 수염 앞에 침이 질질질 하면서 앞자크를 다 흘러 내려놓고 하하하 미친 채 가는 거야. 왜? 자기 잡히면 죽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추태를 부리는 이 다윗을 누가 보고 계셨다? 누가 보고 계셨다? 누가 보고 계셨다? 하나님이 보고 계셨다. 사람들은 몰라. 미친 채 하는 거야. 막 다 수염에다 침을 질질 흐르고 앞자크를 내려놓고 하니까 저 사람이 다윗이라고는 상상도 못하는데 자기 살려고 이기적인 행동을 취하는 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신 거예요. 블레셋에 머무는 동안 자기는 불의한 자와 또 어울려서 막 생활을 합니다. 왜? 자기가 살아야 하니까. 아, 내가 사는 동안 블레셋 사람들과 내가 불의한 자라는 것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 불의한 자라는 것은 하나님과 합한 자가 아닌 사람을 말하고 있는데 같이 생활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한 생활을 한 이중적인 생활을 하나님이 보시사 그에게 어려움이 연습이 왔다라는 것을 또 본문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이중인격을 가지고 산 사람, 어찌할 수 없는 이 마음 주님께 맡긴 채로 아, 추악한 나의 마음이여. 얼마나 마음이 괴롭겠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인데 어찌할 바를 몰라 첩첩산중이란 말이요. 가면 갈수록 일들이 계속 거듭이 돼 어려움이 연습해 옵니다. 타국에 가도 어려움이 있고 고국에 가도 어려움이 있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사람이 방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무슨 방법이냐? 우리 한번 7절 한번 보실까요? 자, 7절 보시니까 다윗이 안 되겠거든. 이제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무엇을 가져오라? 무엇을 가져오라 합니까?
그래, 에봇을 가지고 오라. 이는 하나님을 부여잡는 다윗의 신앙 중심이야. 이대로는 안 되겠구나. 이게 깨닫는 게 또 은혜예요. 응? 깨닫는 게 은혜야. 내가 이대로는 안 되겠구나. 내가 좀 살아보려고 블레셋이라는 시글락에 가서 망명도 해봤는데, 아, 거기서도 사람들이 미움을 나를 그렇게 미워해. 그러니까 쫓겨왔어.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라고 해서 에봇을 가져오라는 거예요. 이것은 다윗의, 즉 말하면 우리나 영적으로 회복하는 거죠. 영적으로 내가 이대로는 더 이상 안 되겠다, 나아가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을 부여잡는 다윗의 신앙 중심, 바로 신앙 회복을 보여준 모습인 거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찌할 바를 몰라 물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내 앞길을 어떻게 할까요? 내 모습 이대로 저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님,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옵소서. 사모합니다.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이 도와줄 것 같아? 애면할 것 같아요? 그러죠. 도와주죠. 바로 우리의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8절에 보니까 곧바로 아말렉을 쫓으러 하지만 600명 정도의 군사가 있었지만 당장 출전할 수 있는 사람은 400명 정도가 된다라는 것을 9절에서 10절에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아말렉 군사들을 찾아나서 나던 길에 이제는 아, 안 되겠다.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했겠다. 에봇을 가져라는 것은 신앙 중심이다. 내가 다시 한번 회복하겠다. 그래서 나가는 이제 아말렉 군세를 쫓아나가서 가던 길에 웬일입니까? 병든 애굽 소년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년을 정성껏 보살펴 주는 거예요. 누가? 다윗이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상황이지 않아요? 마음이에요? 마음이지 않아요? 생각해보세요. 그죠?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인이 잘 맞는다니까. 그래. 톡톡 여기 맞아. 그런데 지금 한시가 급한 상황이지 않겠어요? 다윗은 이때 두 아내를 비롯한 수많은 처와 자식들이 적군의 손에서 무슨 짓을 당할지 모르는 긴박한 상황이에요. 제가 80년대 광주 사태 일어났을 때, 광주 사태라고 그러죠. 그때 있을 때 제가 그 영광이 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장로님은 군대 가려고 빡빡머리 깎았나 말았나 아마 그 시즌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광주에서 대학생들을 학살하고 점차 점차 해서 함평, 뭐 영암, 영광 그쪽으로 내려오니까 아가씨들만 보면은 다 사살할 정도니 숨어라 숨어라. 그래 장로님도 막 숨겼죠. 군대 가려고 하는 이 청년들을 보면 끌어가서 무조건 죽이려고 그러고 또 여자들도 죽이려고 그러고 6.25 때도 많이 여성들이 피해를 받잖아요. 그러듯이 제가 그런 기억이 나. 6.25 때도 그랬듯이 이때도 역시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다윗이 위급한 상황에서 자기 처를 데리고 이렇게 가고 있으니, 야, 이러다가 우리 아내들이 잘못된 거 아니야? 우리 자녀들이 잘못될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오늘 왜 이렇게 자꾸 물어본지 모르겠어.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애굽 소년으로 이제 발견을 하면서 네가 어찌 된 일이냐. 그러니까 처절한 고백을 하죠. 내가 이래저래 이래저래 병이 들었다고 주인한테 쫓겨났습니다. 쫓겨나서 내가 사흘 동안 먹지를 못하는데 내가 이런 처절한 신세예요. 한마디로 고아 아니에요. 나그네 아니에요. 병 들었다고 쫓겨났어. 문제 있다고 쫓겨났어. 가난하다고 쫓겨났어. 얼마나 처절하고 억울해. 얼마나 처절하고 억울하냐고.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대명사가 고아, 과부, 나그네를 불쌍히 여기라 그거예요. 우리 주님은 그런 자에게 정말 하면은 내가 두고 안 보겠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 애굽 소년이 병들었다고 주인에게 쫓겨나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아무 쓸모도 없습니다. 왜 다윗은 1분 1초가 너무도 급한 상황에서 이 버려진 소년에게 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것인가? 그 전만 하더라도 이중인격자였어요. 자기가 살려고 쫓겨다녔습니다. 자기가 살려고 나갔는데 이번에는 소년을 보고 가만히 간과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 소년을 그냥 지나친다 해도 다윗을 책망하거나 다윗을 문제 삼을 자가 아무도 없는데 다윗은 이 소년을 향해서 말을 합니다. 그래, 이 소년을 향해서 너가 그러면은, 그래서 그를 감싸주고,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오늘 우리에게 공개하시려는 이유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다윗이 이런 가운데 이렇게 했는데 길에 버려진 소년을 데려다가 그를 어떻게 잘 보필했더라. 고로 너희도 이웃을, 일가 친지를, 주변을, 성도들을 살피면서 입술로만 앵무새가 아니라, 그래서 구제하는 것이 그렇게도 중요한 거예요. 이게 구제의 의미가 여기서 다 들어있는 거예요. 너희는 반드시 구제하라는 거죠. 그렇게 어려운 사람, 처절한 사람, 이런 구제, 이런 교회가 또 앞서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바로 다윗은 하나님의 손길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자신이 가는 길에 버려진 병든 소녀를 만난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라 결코 지나쳐 버릴 것이 아니라 그 소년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했기 때문에 이 소년을 지나칠 수가 없어요. 오늘 내가 이 시간 주님 앞에 설교를 하면서 목사 네 마음속에는 무슨 마음으로 하고 있어? 묻고 계세요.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에게 너희들은 어떤 마음을 품고 듣고 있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알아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인간 천사를 통해서 역사해요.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역사하고 여러분의 주위를 통해서 역사하고 일가 친지를 통해서 역사하고 주변에 그렇게 어려운 사람이 있으면 아 도와주라고 하거나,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에 이 작은 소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잘 기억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버려진 소년의 처지는 다윗의 처지와 같았었죠. 다윗도 버려진 상황이었죠. 망명한 상황이었죠. 타국에 갔었죠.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면서 버려진 이 소년을 잘 극진히 대접하는 이 모습, 최선을 다하여서 그 소년에게 긍휼을 베풀었습니다. 아픈 사람이 아파본 사람이 아픈 사람 심정을 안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버려진 상황에서 버려져 있는 그 소년의 심정을 어떻게 했다? 긍휼을 베풀었다. 최선을 다해서 긍휼을 베풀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주변에 우리에게는 누가 있습니까? 그래서 야고보서 2장 17절 말씀에 긍휼을 베풀지 않는 자는 긍휼 없는 자고, 얼마나 무서운 말인데, 긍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잘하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야고보서 2장 17절 한번 찾아보세요. 긍휼을 베푸지 않는 자는 긍휼 없는 자요 그는 저주를 받으리라. 반대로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다윗은 이 버려진 소년의 모습을 돌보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느꼈으니 우리 모두 이런 마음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긍휼히 여기고 긍휼히 나가는 자는 하나님이 도와주니, 하나님 이 손길을 통하여 주님 역사하소서. 이 손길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함께 하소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에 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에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아멘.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세사 손잡고 날 인도하세요. 아멘. 우리 주님이 우리 손을 잡고 인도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려고 노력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의 주변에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돌봐야 할 상황이 누가 있습니까? 오늘 바로 다윗이 소년 하나를 귀중히 여기고 그를 긍휼히 여기며 그를 불쌍히 여겨서 그에게 나갔을 때 바로 우리 주변에 버려진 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우리 교회에도 버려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버려진 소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손길이 있는데 바로 여러분에게 눈에 띄는 것은 이게 바로 누구의 손길이다? 하나님의 손길이다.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버려진 소년은 아말렉 사정을 이제는 잘 아는 자였어요. 아, 쓸모없고 이 여자는 아무 쓸데도 없는데 이 사람이 바로 아말렉 사정을 거기서 살다 왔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정보를 너무도 잘 아는 거예요. 그 사람을 잘 돌보았더니 다윗에게 아말렉의 모든 속사정을 다 말을 해서 나중에 이기에서 건짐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을 통하여 여러분의 역사할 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할 수가 없는데 문제는 내 영의 눈이 밝아져야 내 하나님의 사람이 돼야 보이는 시각이 보이고 보이는 마음이 열리고 보이는 귀가 열릴 줄로 믿습니다. 결국 버려진 이 소년의 인도로 아말렉 진영을 찾고 다윗은 스스로 자축을 하며 경계를 풀고 먹고 마시던 아말렉 사람들을 손쉽게 슉 하고 도륙을 합니다. 그의 모든 정보를 받은 그가 그를 도륙을 해야 돼. 아말렉은 사단의 상징입니다. 우리는 사단에게 인정사정 없이 쳐부숴야 돼. 마귀를 잡아서 어떻게 할까? 마귀를 잡아서 어떻게 하실래요? 밟을까? 비빌까? 헤딩을 할까? 랄랄랄랄랄랄랄라 박살내 훅 불어버려야 돼. 그냥 박살내고 훅 불어버려야 돼. 그냥. 그래야 우리는 승자요 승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버려진 소년은 다윗을 돕기 위해서 다윗의 눈에 띄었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입니다.
버려진 소년이 누가 보냈다. 여러분 주위에 버려진 자 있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버려진 자 있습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나약한 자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보시기에 손길을 펼쳐야 할 자가 있습니까? 그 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어요. 하나님은 그 누구를 통해서라도 당신의 자녀들 돌보시려고 이끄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우연이 없습니다. 필연인 거죠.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에요. 필연입니다. 우리가 서로 돕고 밀고 땡기고, 아, 약자가 보이면 도와주려고 그러구나. 아, 나약한 사람이 보면 내가 힘을 더 세야 되겠구나. 이런 시각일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로 이 소자 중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이것이 바로 섬김과 축복의 통로다. 섬김과 축복의 통로요, 또 해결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승리의 통로를 열기 위한 하나님의 위대한 축복이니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안에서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 찬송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이 나의 간증이고 이것이 나의 찬송이고 이것이 나의 신앙 고백이 되는 것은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여러분 정말 신자 되기 원합니까? 우리 백기한, 고 백기한 총회장님이 우리 총회 가면 그분의 18번 곡이야. 맨날 정권 이해 안 하면 신자 되기 원합니다. 아, 의미를 살펴보면 진심으로 진심으로 이게 사는 길이지. 그래서 우리는 정권위에서 회의를 하잖아요. no가 없어. 무조건 아멘이 아멘. 아멘에서 그 일이 그렇댔느냐. 얼마나 자산이 어마어마합니까? 얼마나 모든 일이 순적하게 나갔어요. 아니요 하는 사람은 거들떠도 안 봐. 너는 그래라. 주의 일을 하려고 추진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니요, 너 나가 이거야. 나가면 됐지 뭐. 있는 사람, 믿음의 사람을 데리고 일당백이 되어서 하나님은 하시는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전진하면 오늘 바로 내 주변에 이런 나약한 자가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셔서 그들을 돕는 손길이 되셔서 하나님의 복이, 축복이 전무후무한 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